강사 권한이 있는 교수님들 누구나 강의를 생성할 수 있는데 오늘 강의를 이끌어 나갈 교수님은 강단으로 이동해요. 강단 근처에 표시되는 부분 보이시나요? 누르게 되면 생성창에서 나의 강의 내용을 간략히 작성할 수 있어요. 우선 마이크와 카메라 설정도 꼭 확인해주세요. 오늘 강의는 직접 할지 아니면 외부 연사 초청이신지 진행자 내역에서 지정할 수 있답니다. 오늘 강의는 제가 직접 진행! 그리고 간략히 강의 정보를 기입하면 강의 생성 완료! 오른쪽 위에 강의 준비 중 표시가 보이시죠? 그 왼쪽 옆에 있는 강의 시작을 누르면 강의 시작! 오른쪽 위에 강의 중 표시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아래쪽에 초대하기 버튼 보이세요? 가볍게 클릭! 지금 강의하고 계신 곳에 입장 주소를 복사할 수 있어요. 학생들이 친구들에게 빨리 공유하고 들어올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면 아주 좋답니다. 여기서 개인의 인터넷 환경이나 오류로 인해 불가시 꿀팁! 아래쪽 강의 전용 링크도 확인해보세요. 진행 중인 강의의 전용 화면만 시청할 수 있어요. 학생들이 강의를 잘 듣고 있는지 궁금하다고요? 자, 여기 주목! 화면창 위에 참여자 관리를 누르면 참여 학생들의 리스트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답니다. 강의에 필요한 자료 화면도 쉽게 공유가 가능해요. 화면 공유를 클릭하고 원하는 자료 화면을 선택만 해주면 오케이! 탭 오디오를 off하면 강사님의 목소리를 출력하고 ON하면 공유한 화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전체 화면으로도 공유 가능한 건 기본이죠. 강의 중엔 실시간 투표 기능으로 학생들의 의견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직접 투표를 만들어 볼까요? 화면 위 투표 버튼을 누르면 투표 제목, 학생들의 의견이 궁금한 부분에 투표할 수 있도록 각 항목을 지정해줍니다. 짠! 간단하게 투표도 생성 완료! 투표 과정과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의견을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어요. 어? 조별과제 발표 시간이네요. 강의 참여자 목록 중 진행자를 지정하면 지정된 학생은 화면 공유나 카메라를 켜서 직접 발표할 수 있답니다.